행사 시작 전 잠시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매경비즈와 상가정보연구소가 공동 주최하는 코로나19 상가시장 3대 예측 및 유망상가 초청 세미나를 잠시 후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소지하고 계신 휴대전화의 전원은 꺼두시거나 진동 모드로 전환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잠시 후부터 매경비즈와 상가정보연구소가 추천하는 수도권 초역세권 유망상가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이것으로 제16회 학부모가 뽑은 교육 브랜드 대상 시상식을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행사에 참여해주신 관계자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내년에 더 발전된 모습으로 만나뵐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함께했던 오늘 진행의 아나운서 조하늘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오늘 행사를 응원하는 기분 좋은 말씀 채워주셨습니다. 다시 한번 김성수 본부장님 감사드립니다. 자, 그럼 이어서 한국기초과학지원연구원의 신형식 원장님의 환영사가 있겠습니다. 여러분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상으로 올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자, 대상 수상자입니다. 축하드립니다. 한국과학기술원 양은성님입니다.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